자, 그러면 직업을 논하면서도 마찬가지고 관공망이면 재중심, 그죠? 벼슬이 공망했으니 재물길을 더 따르고, 그 다음에 재공망이면 재공망이면 관중심이 되겠죠. 그죠? 조직사회 중심. 그 다음에 재관이 모두 공망하면 예, 교육자나 산중의 수행자다 이거죠. 재관이 모두 공망하면. 세속의 뜻이 전부 다, 다 허물어지는 거니까요. 그래서 보통 관공망하면은 벼슬길을 어느 정도 가다가도, 직장길을 어느 정도 가다가도 결국은 치워버린다 이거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처자 인연을 논함. 마찬가지로 재공망이면 일 등 인연은 잘 안 만나진다 보면 됩니다. 재성이 공망하면. 근데 띠 자체는 공망을 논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 제가 공망이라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경술일에, 경술일에 묘가 공망이죠. 그죠? 예, 팔자에 드러나 있다, 드러나 있지 않다. 일단 공망상이 좀 이루어지는데, 배우자의 띠는 그냥 그대로 묘를 취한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그 처자 인연을 논할 때 그 띠공망 자체에서 띠는 그대로 따온다 하는 거죠. 정재니까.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없는 거 채워오니까.
없는 거를 채워오지만 결국은 뭐냐면 그 용도가 다 채워지지 않는다 뜻입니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어, 그래서 공망은 일단 기본적으로 공망이 먼저, 먼저 있다고 보세요. 예. 그러나 다른 띠를 만나는 것보다 묘생이 낫겠죠. 정재의 모양에 가장 흡사하니까. 예, 정재의 모양에. 그러나 그 용도를 다 채우지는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게 무늬는 토끼가 맞다는 거죠. 그러나 내용물은 작용력이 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나온 노래가 반이죠. 반. 반만 나를 믿어봐라. <laughs> 예. 예.